네.
월 순이익이 어느 정도 나오는지 한번 여쭤봐도 될까요?
그래도 한 팔백에서 천 정도? 네.
아, 요즘에 뭐 배달 좀 어렵다고 <laughs> 대부분 사장님들 얘기하시던데 배달 쪽은 좀 어떠세요?
아, 강남 일대 다 배달을 가다 보니까 단체 주문도 많이 들어가다 보니까 그 수수료에 대한 뭐 그런 것도 적은 것 같아요, 부담.
평소에도 바쁘시면은 주방에 들어오셔갖고 많이 업무 하시나 봐요.
네. 네, 평소에도 바쁠 때는 제가 이제 많이 들어오는 편이죠.
음,
실수 한 번 하면은 좀 시간이 오래 걸리니까 최대한 네, 체크하고 실수 없이 나가려고.
직원들한테 많이 지금은 조금 주문이 많이 들어온 건가요?
아, 아니요. 지금도 이게 블랙게 저 꽂혀 있고 빚이 이만큼 나와 있고 연말이라 아무래도 사람들이 이제 뭐 약속도 많을 거고 아무래도 초여름이나 여름 때가 제일 바쁘기는 해요.
어, 이 정도, 이 정도인데도 많이 안 들어온 거예요? 어,
월세는 한 삼백만 원 정도 되고 있어요. 삼백만 원 정도.
월세가 현재 이 장사하고 나서의 삶과 장사하기 전의 삶
음. 아, 저는 무조건 현재 삶을 더 만족하고 있어요.
잘 되셔서 그런 거 아니에요?
그러지 않을까요? <laughs>
대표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네.
안녕하세요.
아우, 대표님 아침에 엄청 일찍 나오시나 봐요.
네. 아, 네. 오픈 시간 한 삼십 분 전부터는 나와서 준비를 해야 돼가지고 한 여덟 시 반쯤 출근해서 이제 아홉 시에 오픈해요.
몇 시에 출근하시는 거세요? 아, 자기소개 한 번만 부탁드릴게요.
네. 네, 저는 서른 살이고요. 이제 강남에 이제 혼자 거주를 하고 있고, 그다음에 자영업을 한 지는 한 삼 년 정도 됐고요. 지금은 이제 이 샐러드 매장이랑 뭐 다른 또 사업도 하나 준비를 하고 있고, 네, 그렇습니다. 제가 일단 그 옷을 좀 갈아입고 와야 될까요?
네, 알겠습니다.
매장 유니폼을 좀 갈아입어야 돼서.
네네네. 그럼 여기서 그냥 샐러드만 바로 창업을 준비하셔서 시작하신 건가요?
네, 처음에는 원래는 저는 이제 카페를 좀 해보고 싶어서 이제 그쪽을 고민을 하다가 이제 그때는 카페가 이제 너무 레드오션이어서 샐러드 쪽으로 변경을 해가지고 창업을 하게 됐어요.
어, 그래도 카페에 그 커피 기계가 있으시네요?
네. 네, 음, 제가 커피를 좋아해가지고 이제 커피 때문에 저기 뭐 워킹홀리데이도 갔다 오고 커피를 배우기 위해서, 근데 커피에는 조금 커피를 이제 버리고 싶진 않아서 이렇게 머신도 그래도 준비하고, 다른 샐러드 집과 달리 이제 뭐 자, 자동 머신 그런 거 쓰는 데가 많은데 저희는 그렇게 사용하지 않고 이런 에스프레소 머신을 사용하고 있어요.
아, 아, 이게 전문점에서 쓰시는 그런 머신 그냥 그대로 사용하시는 거예요?
네. 아, 네, 맞습니다.
대표님 몸이 굉장히 좋으세요.
네. 아, 아닙니다.
운동 많이 하시나 봐요.
네, 일하다가 이제 몸 뻐근하고 막 그러면 운동하면은 좀 괜찮아지더라고요. 좀 이렇게 긴, 근육도 많이 풀리기도 하고 하면서.
아, 그럼 매일 뭐, 뭐 헬스장이나 뭐 이런 거 가시는 거세요?
매일은 아니고 한 일주일에 한 세 번 정도 하고 있어요.
사장님, 여기 가게 위치를 여기로 선정하신 이유가 혹시 있으실까요?
네.
어, 저는 원래는 남양주 쪽에서 좀 창업을 하고 싶었어요. 제 본가가 그쪽이어가지고.
음,
근데 이제 하남, 하남 쪽에 하고 싶었는데 이제 그쪽 그 당시에 이제 세랑 이런 거 다 비교를 해봤을 때 강남이랑 차이가 얼마 안 나더라고요. 그래서 미사도 보고 저기 강동 쪽도 보고 뭐 잠실 쪽도 보고 그다음 이제 강남 쪽도 봤는데 가장 메리트가 있었던 게 이쪽 자리라 네, 이쪽에서 창업하게 됐어요.
그럼 혹시 실례지만 여기 월세가 어느 정도인지 한번 알려주실 수 있어요?
네. 월세는 한 삼백만 원 정도 되고 있어요. 삼백만 원 정도.
월세가 고객님들이 앞에서 그 식사도 하시는 건가요?
가끔 진짜 자리가 없을 때 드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네, 거의 그냥 포장하고 기다리시는 분들, 뭐 잠깐 앉아있는 정도.
아,
오늘 날씨가 추워가지고 어떨지 모르겠네요. 네.
뭐 부동산 선정했던 거 그런 거에 대해서 한번 노하우 좀 알려주실 수 있어요?
아, 일단 뭐 저희 매장에 맞는 그 상권을 좀 분석을 했고요. 그다음에 이 지역의 연령층이나 아니면 뭐 소비되는 그런 주요 소비자층을 좀 이제 분석을 하고 나서 그다음에 이제 저희 메뉴가 이제 이 상권에 뭐 가장 잘 맞다고 생각했어요. 이제 논현동이다 보니까 젊은 여성분들, 남성분들도 많고 뭐 운동하시는 분들도 많고 또 그때 막상 코로나 때였는데 유동인구가 막 줄지가 않았어요.
음,
네, 뭐 그런 점도 많이 봤고 뭔가 계절 안 탈 것 같고 뭐 그런 네, 점에서 이, 이 위치를 선정하게 됐습니다. 두 눈으로 이제 직접 보는 게 가장 중요해가지고 어, 뭐 한 세네 시간 정도 이 주변 상권, 그 점심시간 때, 네, 그렇게 조사를 하고 나서 정하게 됐습니다.
이게 샐러드라는 아이템 자체가 여자분들이 많이 드시지 않나요?
네, 확실히 여자, 여성 손님들이 많아요. 한 이십 대부터 사십 대 여성 손님들이 주 고객층이고, 그렇다고 해서 뭐 남자분들이 없는 건 아니에요. 또 뭐 남자분들 인식이 이제 샐러드 먹고 배가 부를까? 뭐 이렇게 하시는데 저희는 양을 많이 주기 때문에 이 주변 일대 남성분들도 단골이 많습니다.
배달도 혹시 같이 하고 계신가요?
네, 배달도 같이 하고 있습니다.
아, 요즘에 뭐 배달 좀 어렵다고 <laughs> 대부분 사장님들 얘기하시던데 배달 쪽은 좀 어떠세요?
아, 배달도 뭐 어려우신 분들도 계실 텐데 저희는 그래도 뭐 이렇게 재료 샐러드다, 메뉴가 샐러드다 보니까 조리 시간도 엄청 짧고 뭐 이렇게 조리 공, 공정 대비 마진율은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또 여기가 논현동이고 강남 일대 다 배달을 가다 보니까 단체 주문도 많이 들어가다 보니까 네, 그런 뭐 수수료에 대한 뭐 그런 것도 적은 것 같아요, 부담이.
그럼 메뉴는 사장님이 처음부터 끝까지 다 구상해갖고 도움 없이 그냥 준비하신 건가요?
좀 이제 일을 하면서 많이 개, 많이 이제 수정이 됐죠.
어, 맨 처음 오픈하실 때보다.
네. 네, 처음 오픈할 때부터 있던 메뉴들이었는데 이제 계속 영업을 하면서 이제 손님들 뭐 의견도 반영이 많이 됐고 뭐 하면서 많이 수정이 됐어요. 그래서 지금은 아예 정착이 된 상태입니다. 제가 그 운동을 처- 이제 좋아해서 이제 샐러드를 엄청 즐겨 먹었어요. 한 일주일, 뭐 하루에 한 두세 번 정도 막 두 번 이상씩은 거의 먹었었는데 이제 다른 뭐 매장에서도 많이 먹어보기도 하고 뭐 제가 셀프로 뭐 해가 수비드 해서 먹어보기도 하고 뭐 해가지고 먹다 보니까 뭐 그렇게 해서 이제 이 메뉴들을 다 결정하게 됐습니다.
평소에도 입맛이 좀 까다로우신가요?
좀 까다로운 편이에요.
아,
네, 좀 맛없는 거 안 안 먹는 편. 네.
그거는 따로 이렇게 제작하셔갖고 지금 준비하셨나 봐요.
아, 그쵸. 저희 메뉴 이제 뭐 닭 이제 고기 종류 있고 뭐 메뉴 종류 있고 해서 이제 메뉴 여러 개 시키실 때 헷갈리시지 않게 뭐 체크해서 이제 나가는 거예요.
아, 음. 아침부터 같이 직원들하고 일하시는데 직원분들은 뭐 몇 분 계시죠?
네.
지금?
어, 지금 총 세 분 계시고요. 이제 상주하는 직원분 이제 두 분 계시는데 이제 한 분은 저희 어머니시고 한 분은 이제 저랑 가장 친한 친구고 그다음에 또 한 분도 저랑 가장 친한 친구.
음,
네.
음,
다 이제 지인들이 좀 많이 도와주고 있습니다.
가족끼리 일하면 좀 뭐 불편하시거나 그런 거 없어요?
아, 처음에는 좀 많이 불편했는데 <laughs> 네. 그래도 시간 지나다 보니까 이제 더 호흡이 더 잘 맞고 아무래도 아무래도 가족이다 보니까 이제 더 믿음직스럽고 네, 그런 장점이 있는 것 같아요.
그럼 뭐 어머니라서 혹시 뭐 월급을 더 많이 주시거나 그런 부분 있을까요?
네. 아, 최대한 많이 챙겨드리고 싶은데 그래도 네, 최대한 많이 챙겨드리고 있습니다.
그럼 직원분들이 친구라고 했는데 그 뭐 친구들이 처음부터 여기 오픈했을 때 같이 하고 싶어 하신 거세요?
네.
아니면은 영업을 이제 하시다가
타이밍이었던 것 같아요. 이제 친구도 좀 샐러드 쪽으로 뭐 배우고 싶었던 친구도 있기도 하고 그래서 이제 같이 그렇게 해서 이제 같이 한번 좀 도와주면서 일을 한번 배워볼래? 뭐 하면서 이제 그렇게 같이 일을 시작하게 된 것 같아요. 네, 준비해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약을 받으시거나 그런 게 있나요?
저희 예약도 돼요. 네.
어,
뭐 시간 맞춰서 전화 주시면은 그 시간에 맞춰서 음식도 준비해드리고 뭐 기다리시지 않고 바로 픽업해 가실 수 있게 네, 그렇게 준비해드리고 있어요. 나 프랜차이즈나 가면은 야채가 눅눅해지는.
피디님 저거 닭 한번 보. 혹시 그 아드님하고 일하시면서 좀 불편하시거나 그런 거 없어요?
불편한 점은 있어도 그냥 아들이니까 하는 거죠. <laughs>
아까 뭐 월급 많이 주- 많이 드린다고 하던데
월급은 뭐 남들 받는 만큼 받아요.
네.
뭐 언제부터 친구 관계셨는지.
어, 이제 거의 다 중고등학교 친구, 다 이제 고, 중고등학교 친구예요.
사장님이 상대적으로 젊어 보이세요?
제가요? <laughs> 왜 웃어?
근무하신 지는 얼마나 되셨어요?
어, 조금씩 일 도와준 거는 좀 되는데 이제 제대로 일한 지는 뭐 한 삼, 사 개월 된 것 같습니다.
네. 궁금해서 그런데 운동하신 지 오래되셨어요?
네, 운동 오래 했습니다.
아, 진짜 몸이 너무 좋으셔가지고.
<laughs> 아, 살이 많이 쪄가지고.
여기 사장님하고는 같이 운동 많이 하세요?
사장님이 많이 안 하세요.
음,
맨날 하자 해놓고 안 나오고 자주 쉬십니다. <laughs>
가게 이렇게 출근하시면 아침에 다 같이 식사 드시나 봐요.
네, 거의 식사하고 점심 전에 먹고 점심 네 이제
근데 지금 식사 드시는 거 보니까 다 운동하셔서 그런지 너무 이게 헬창스럽게 드시는데. <laughs>
아침은 좀 클린하게 먹어야 되니까 너무 속 부대끼니까.
음, 혹시 뭐 업무 강도가 좀 힘들거나 그런 건 없어요?
아, 네, 그런 건 없고요. 음, 뭐 잘 챙겨줘가지고 그냥 편하게 일하고 있습니다.
너무 방송이라서 다 이게 좋은 얘기만 하시는 것 같아가지고.
<laughs> 이제 힘든 점이 없기는 해요. 이제 시- 실제로 많이 챙겨주기도 하고, 예, 이제 얘기했던 것처럼 아무래도 친구네 가게니까 저희도 이제 신경 쓰면서 일하고, 모르는 사람들이랑 이게 사람이 치여가면서 일하는 것보다는 친한 친구들이랑 이렇게 재밌게 일하는 게 좋아가지고 굉장히 만족하면서 일하고 있긴 합니다.
네, 네네. 음, 십오 분 뒤에 오시면 돼요. 네네네. 네, 그러고 그 앞에 조명 달아주신다고 하셨잖아요.
이제 평- 제가 이제 상주할 때는 이렇게 그 직원을 많이 두지는 않는데, 이제 제가 지금 자리를 좀 이제 다른 이제 사업도 준비하면서 자리를 많이 비워야 돼서 좀 제가 없이도 안전하게 이제 뭐 돌아갈 수 있게끔 인원을 좀 세팅을 해 놓은 상태고, 어, 네, 그런 상태입니다.
그렇게 하신 지는 지금 그러면은 공장 준비하시면서 그렇게 인력을 세팅하신 건가요?
네, 한 삼 개월 정도 된 것 같아요.
공장은 지금 그러면 뭐 얼마나 진행되신 거예요?
어, 이제 공사는 거의 끝나가고 있고, 공사는 거의 끝나갔는데 이제 뭐 영업 허가나 뭐 영업 등록 같은 이제 점에서 지금 진행을 하고 있어서 아마 한 달 정도 더 걸리지 않을까요?
안녕하세요. 언제로 가세요?
네, 그 정도. 네.
돼지 안심 샐러드
드레싱 어떤 건가요?
드레싱이 뭐가 있어요?
샐러드 위쪽에 보시면은 소스 종류 나와 있거든요. 지금 올, 지금 올라온 샐러드 하나 먼저 빼주세요. 베지 샐러드.
샐러드 어느 거 먼저 해달라는 거야?
칠 번이요.
칠 번 샐러드 먼저 빼주세요.
역시 사장님이라서 직원들하고 틀리게 칼질이 더 이렇게 빠르시네요.
네. <laughs>
파스타에 돼지 간추가 있는데 안 올랐네. 돼지 반 올라가.
이거 칠 번 먼저 나왔어요.
평소에도 바쁘시면은 주방에 들어오셔갖고 많이 업무 하시나 봐요.
네. 네, 평소에도 바쁠 때는 제가 이제 많이 들어오는 편이죠.
음,
실수 한 번 하면은 좀 시간이 오래 걸리니까 최대한 네, 체크하고 실수 없이 나가려고.
직원들한테 많이
아,
이거 다 일일이 저울 재시면서 제공하시나 봐요.
네, 뭐 그냥 손대중으로 대충 그람수는 아는데 정확하지 않으니까 그 저울에 좀 그람수 예민하잖아요.
그쵸.
그래서 웬만하면 다 하나씩 바꾸더라도 좀 중량 재가지고 정확하게 그렇게 나가고 있어요.
근데 전체를 다 들어가면 오십 명이니까 그냥 사장님 능력과 알아서 해주시고 그 예, 알겠습니다, 사장님. 네. 아닙니다. 제가 고맙.
지금은 조금 주문이 많이 들어온 건가요?
아, 아니요. 지금도 이렇게 그쪽 꽂혀 있고 빚이 이만큼 나와 있고 연말이라 아무래도 사람들이 이제 뭐 약속도 많을 거고 아무래도 초여름이나 여름 때가 제일 바쁘기는 해요.
어, 이 정도, 이 정도인데도 많이 안 들어온 거예요? 어, 이 정도는 뭐 일도 아니다.
그쵸, 뭐 혼자서 왔다 갔다 하기도 하죠. <laughs>
사장님이 되게 믿으시겠어요.
그러려나 잘 모르겠어요. 제가 많이 먹는 만큼 좀 열심히 일하려고 하는 거니까요.
음,
드시고 가시나요? 삼만 삼천 원. 네. 네.
저런 거는 이제 점심 운영하시면서 들어오면은 뭐 문제가 생기거나 그러진 않아요.
조금 이렇게 밀리긴 하죠. 저런 거 하나 빼려면 시간이 조금 그래도 뭐 한두 건 있는 것보다 많이 걸리니까 조금 밀리긴 하는데 그래도 이렇게 홀 손님들 먼저 위주로 빼드리고 뭐 하다 보면은 그래도 차질 없게 네, 그렇게 운영하고 있어요.
혹시 이 배달 관련해서 준비하시면서 뭐 좀 고객 이슈나 이런 게 있- 있은 점이 있나요?
네, 네. 고객 이슈 배달 관련해서요.
네네.
배달 늦게 가는 거 이제 뭐 이 시간이 다 이제 공통이잖아요.
음,
그 점심시간 가장 몰리는 시간 네, 해서 좀 배달이 좀 늦게 도착하는 경우가 있는데 그런 거 컴플레인이 가끔씩 들어오긴 하죠. 그- 그래도 뭐 최대한 빨리 해드리려고 하는데 정 안 되면 비 오는 날이나 그럴 때 뭐 제가 직접 배달할 때도 있고 네, 그렇게
사장님이 배달도 직접 나가세요?
가까운 거리 배차가 안 잡히거나 하면 제가 가끔 네, 제가 갈 때도 있어요.
음,
주문번호 구 번 손님 비건 샐러드 나왔습니다.
피디님, 주문이 지금 많이 들어온 것 같은데 이러면은 좀 심리적으로 압박 있거나 그러지 않으세요?
아, 이 정도면 많이 들어온 게 아니라 네.
직원분들도 다 똑같이 얘기하시더라고요. 지금 바쁜 거 아니라고.
네, 네. 이 정도면 평균 정도.
예. 지금 그때 당시 십억짜리면 그때는 롤스로이스도 안 나왔잖아요.
사장님 지금 어디 가시는 거세요?
어, 지금 이제 제일 이제 붐비는 시간인데 이제 생각보다 이제 손- 고객님들이 많이 안 오시는 것 같아서 혹시 오피스 상권이다 보니까 지금 뭐 많이 유동인구 있는지 뭐 주변 옆에 샌드위치 집이나 뭐 그렇게 한번 그냥 둘러보고 있는 거예요.
예, 뭐 벤틀리도 안 나와요. 예. 유일한 차량이 서울 시가로 따지면 몇십억인데. 예, 그래가지고 지금 고민을 한번 해보면 돼요. 제가 국산품으로 대체를 해라. 일단은 보고가 들어갔으니까. 차는 사고나 이거 고민하고 에어서스 이거 차도 새 거거든요.
길 건너서도 오시니까 그런 것만 그냥 체크하는 정도?
근데 지금 길에 사람은 하나도 없는데 사장님네 가게만 지금 손님이 가득 찬 것 같은데 이 정도면 많은 거 아닌가요?
네. 네. 아, 아닙니다.
얼마나 많아야 되는 거예요?
원래 여기 쭉 이렇게 밖에도 계시고
예, 모터도 지금 판매하는데 일월달에
어, 지금 어디 가시는 거세요?
지금 오토바이 가지고요.
어, 어.
배차가 너무 안 잡혀서 오늘은 네.
아, 그런 것도 직접 가시나 봐요?
이런 거는 가야 돼요. 안 그러면 언제 잡힐지 모르니까 그 배달 대행사에 연락해도 막 연락도 안 되고 하니까 뛰어 뛰어가야 돼요.
아, 음, 어, 어, 예. 오케이.
네, 알겠습니다. 네. 공장에 넘어가야 될 것 같아서.
아, 지금 지금 넘어가시는 거예요?
네네. 저 먼저 넘어갈게요. 이제 공장으로 이동해가지고 지금 좀 공사하는 거에 좀 이렇게 협의할 게 있어서, 네.
음, 매일 방문하시나 봐요, 그러면?
거의 매일 방문해요.
음,
하고 이제 거의 마무리 단계라 지금부터 막 청소도 제가 직접 해야 되고 뭐 집기도 받아야 되고 해서, 네, 지금 이제 이동해야 됩니다.
네, 알겠습니다.
한 시간 정도 걸려서. 네.
사장님, 여기가 그러면 지금 아까 말씀하신 그 수비드 관련해서 공장.
네. 네. 네네. 네, 이제 공장 지금 공사 진행하고
아, 여기가 위치가 어떻게 되는 거죠?
경기도 광주시 남종면에 있고 그 네, 퇴촌 바로 이제 옆이라고 생각하시면 되세요.
음, 여기는 그럼 평수가 어떻게 되나요?
여기는 지금 전용 한 오십 평 정도? 네, 오십 평 정도 됩니다.
어, 어떤 시스템이 들어오는지 설명 좀 해주실 수 있을까요?
아, 일단 그 해썹 이제 진행하려면은 구획이 다 나뉘어져 있어야 되는데 지금 계신 곳이 전처리실.
음,
이제 고기 들어오면은 이제 수비드하고, 아, 시즈닝하고, 뭐 재료 손질하고, 뭐 스킨 따고, 뭐 그런 거 이제 작업하는 공간이고요. 하고 이제 다 이제 밀폐될 거예요. 아직 문이 안 달려서 그런데. 하고 여기 이제 냉동 창고, 냉장 창고 두 개 있고요. 그리고 이쪽으로 오시면은 여기는 그냥 비품 창고. 그리고 네, 거긴 비품 창고고, 이제 여기가 문이 다 막히면은 위생전실이 될 거예요. 이제 작업하기 전에 뭐 손 닦고, 여기서 탈의실에서 위생복 갈아입고 손 닦고 몸에 붙은 먼지 떼고 뭐 장화 신고, 그러고 이제 뭐 전처리실로 들어가든 아니면 이쪽 내포장실로 내포장실로 이렇게 들어와가지고 이제 이쪽이 보시면은 이제 가열실이라고 해서 이제 수비드 이제 기계가 이제 다 들어와서 이제 수비드 하는 공간이고요. 음, 딱 오로지 수비드만 하는 공간이고, 네.
아, 수비드는 따로 뭐 이렇게 환풍 시설이나 이런 게 필요 없나요, 그러면?
어, 지금 그냥 이렇게 환기시설만 되어 있고, 그거는 따로 진짜 불을 사용해서 하는 게 아니고 그냥 전기로 히터로 하는 거기 때문에 뭐 가스나 그런 게 없고 그냥 전기만 그 기계에 맞게 들어오기만 하면 됩니다.
음. 아, 음,
네, 뭐 우대갈비나 뭐 토마호크나 이제 캠핑, 이제 제가 캠핑을 좋아해가지고 그런 건 이제 가서 그냥 생고기로 사 먹는 게 진짜 엄청 힘들어요. 엄청 힘든데 이제 수비드 된 걸 가지고 가면은 일단 캠핑 그 환경에서 한 오 분이면은 이제 다 구워서 먹을 수 있는 그런 이제 간편함도 있고, 뭐 맛도 물론 보장이 되어 있고, 뭐 그날을 이제 캠핑을 솔직히 먹으러 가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날을 이제 좀 이렇게 기억할 수 있는 그런 음식을 만들고 있습니다.
아, 그럼 샐러드 납품 외에 또 이제 그런 시장까지 겨냥을 하셔갖고 이 공장을 진행하시는 거예요?
네. 네네.
그럼 지금 현재 여기서 생산된 제품은 샐러드 가게 납품도 되고 이제 판매를 진행하는 건가요?
네. 아, 네. 그렇게 진행될 것 같습니다.
음,
뭘 촬영하는 거야?
지금 직원분들이 아니고 촬영하시는 분들이에요.
아, 아.
네.
어, 이거 선반이 되게 그래도 좋아 보이시는 게 일반 사업장하고 틀린 것 같은데 뭐 이건 특별하게 이렇게 좋은 거 쓰는 이유가 있나요?
네. 아, 일반 음식점이랑 달리 이제 해썹 그 인증 기준이 이제 삼공사 서스 그걸 써야 돼요.
음,
서스가 엄청 튼튼하고 이제 노폐 잘 안 나고 이제 뭐 사각 파이프 이제 무게 하중도 더 많이 견딜 수 있고 해가지고 전부 다 삼공사 서스 저희 작업대 어제도 막 들어온 것도 있거든요.
음,
해가지고 다 삼공사로. 네.
투자라든가 어떤 그 자본, 자금에 대해서 운영하시는 그런 노하우가 있나요, 그럼?
아, 네. 아, 전 투자는 저랑 좀 이제 거리가 멀어가지고 투자는 예전에 그냥 이제 회사 다닐 때 그럴 때 뭐 소액으로 조금 투자하다가 이건 뭐 내 스타일이 아니다 해가지고 저는 그냥 오로지 그냥 통장에 쌓았습니다.
음,
현금으로. 네. 계속 하고 저축하고 그냥 제 개인 저만의 그냥 그게 있는 것 같아요. 한 달에 얼마를 모아야지, 이 매출이면 얼마를 모아야지 뭐 하면서 네, 그렇게 저축을 했던 것 같습니다.
본인이 좀 이렇게 바뀐 모습이 있나요?
어, 자신감도 이제 많이 생겼고 이제 저에, 저에 대한 믿음? 믿음도 많이 생기기도 하고 이제 뭘 해도 할 수 있겠다 뭐 그런 자신감. 네. 이제 그, 이제 모든 사고 자체가 좀 긍정적으로 변한 것 같아요. 뭐 예를 들면 장사가 안 되더라도 뭐 이런 날도 있겠지. <laughs> 네. 쫄지 않고 좀 대범해진 것 같습니다.
현재 이 장사하고 나서의 삶과 장사하기 전의 삶,
음. 아, 저는 무조건 현재 삶을 더 만족하고 있습니다.
잘 되셔서 그런 거 아니에요?
음, 그러지 않을까요?
예비 창업자들한테 해줄 수 있는 조언.
네. 어, 제 주변만 봐도 이제 창업 자체를 좀 두려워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음,
그냥 막상 하고 싶은데 저도 그랬거든요. 할 수 있을까? 내가 할 수 있을까? 그렇게 좀 겁먹으시는 분들이 많은데 제 입장은 아, 하면 된다. <laughs> 네, 열심히, 열심히 하면 된다. 남들만큼보다 더 열심히 하면은 저희 매장도 성장을 많이 하지 않았나 싶어요. 초반에 많이 신경 쓰고 쉬는 날 당연히 초반에는 없었고, 네, 그런 식으로 하면은 누구나 다 창업을 하고 누구나 다 사장이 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우리 사장님의 삶의 목표.
제 삶의 목표. 아, 삶의 목표. 저는 딱 한 오십까지 일하고 <laughs> 놀고 싶고 가장 큰 목표고. 네. 그리고 그 전에 열심히 일하고 해서 뭐 집 사고 뭐 가정 꾸리고 좀 그냥 그런 평범한 네, 그런 사람이 되고 싶습니다.
고생 많으셨습니다.
아, 수고하셨습니다.
앞으로 잘 되길 기원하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